안녕하세요. 진학사 홍쌤입니다. 오늘은 강원대, 경북대, 부산대, 전남대, 전북대, 충남대, 충북대 2023학년도 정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크게 네 가지로 정시 선발 인원에는 작년과 차이가 있는지, 이 대학들은 수능을 어떻게 활용해서 선발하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대학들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어떤 지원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전년도 입시 결과는 어땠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정시 선발 인원인데요. 올해 이 7개 대학은 총 8,931명을 선발하는데 작년보다 852명이 줄어든 겁니다. 아무래도 선발 인원이 줄었다는 건 정시를 기대하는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뉴스는 아닐 텐데요. 다만 대학별로 또 다르고 또 대학 내에서도 모집 단위마다 다를 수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구체적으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학별로 보면 물론 대부분의 대학의 선발 인원이 줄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부산대와 충북대는 늘었는데요. 충북대의 경우에는 사실 큰 의미가 없죠. 2명 정도 늘어난 거니까요. 부산대 같은 경우에는 122명이 늘어서 꽤 선발 인원이 크게 늘어난 모습을 보이는데요. 부산대 선발 인원을 보면 가군의 선발 인원이 더 많습니다. 가군에서는 경영학과의 선발 인원이 98명으로 가장 많고, 나군에서는 기계공학부의 선발 인원이 109명으로 상당히 많죠. 가군의 선발 인원이 좀 더 많고요. 강원대, 경북대, 전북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 선발 인원이 100명 이상 감소했지만 전남대는 작년에 비해 500명가량 감소해서 매우 큰 폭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30%가량이나 선발 인원이 줄어든 것이기 때문에 작년 입시 결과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실 것 같아요. 물론 이 인원들만 선발하는 건 아닙니다. 정시 선발 인원을 살필 때에는 한 가지 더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수시에서 이월 되는 인원까지를 확인하고 지원하셔야 되겠죠. 작년 이 대학들의 수시 이월 인원은 1,400명가량 있었습니다. 올해 어떨지는 수시 등록이 끝난 이후 대학들의 발표 결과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최저가 완화된 곳들이 있어서 수시 이월 인원이 작년보다는 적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강원대 삼척이나 전남대 여수처럼 분캠이라고 할 수 있는 곳들의 이월 인원이 많은 편이었기 때문에 본캠의 이월 인원은 생각보다 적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시 선발 인원에서 하나 더 짚고 가야 되는 점이 있는데요. 경북대를 제외한 대학들이 지역 인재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한다는 점입니다. 부산대나 다른 대학들은 의약학 계열만 지역 인재 선발하는 데 비해서요. 강원대는 일부 일반 모집 단위에서도 지역 인재로 선발을 합니다. 이런 지원 자격을 갖췄을 때에는 가능하면 해당 전형으로 지원을 하는 게 좋겠죠. 물론 의약학 계열 경우에는 일반 전형에 비해서 입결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조금의 유리함은 있는데요. 작년 충남대 지역인재 의예과의 70% 컷은 207.69였는데 비해서 일반 의예는 208.17이었고요. 수의예과 지역인재 같은 경우에는 203.03이었는데 일반 수의예과는 203.71이었습니다. 또 이외에도 정원외로 지역 학생들 중에서 저소득층 학생들만 선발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대체로 수시 이월 인원만 선발하기 때문에 이월 인원을 지켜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대학들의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입니다. 대학마다 수능을 반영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유리한 방법을 갖춘 대학으로 지원하는 게 좋겠죠. 먼저 작년과 좀 달라진 것부터 짚어보면요. 인문계열에서 강원대가 직업탐구 영역을 반영합니다. 또 경북대는 영역별 반영 비율이 변경되었는데요. 국어와 탐구의 비율은 늘고 수학은 33.3에서 25%로, 영어는 16.7에서 12.5%로 낮아졌습니다. 이래서 탐구 영역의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올해 사회탐구가 좀 어렵게 나와서 한 과목은 그럭저럭 보고 한 과목은 아쉬운 결과를 얻은 경우들이 많죠. 지거국의 경우에는 탐구 반영 비율이 25% 이상인 경우가 많아서 어쩌면 이런 학생들은 수도권 탐구 반영 비율이 낮은 쪽에 유리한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대는 탐구 영역을 변환 표준 점수로 반영하던 것에서 그냥 일반 표준 점수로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서울대가 작년에 바꾼 방식인데요. 올해 탐구가 어려워서 선택 과목에 따라 표준 점수 차이가 꽤 나는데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작년 입결을 비교해 보려고 할 때 이런 활용 지표의 변경이 있는 경우에는 올해 대학 환산 점수와 작년 환산 점수를 비교하는 것에는 큰 의미가 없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대학들의 경우에는 작년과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 다만 여기서 체크해야 할 것은 대학마다 반영 방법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내 수능 성적에 따라 유불리가 대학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보통 전남대와 전북대를 비교하면 전남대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더 높고 충남대와 충북대를 비교하면 충남대에 대한 선호도가 좀 더 높은 모습을 보이는데 충남대의 합격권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충북대에 합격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다른 건 좀 그냥 그런데 국어를 좀 잘 봤다, 국어를 매우 잘 봤다 이러면 충남대에는 유리할 수 있지만 충북대에는 유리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대학별로의 환산 점수를 잘 보고 지원을 결정해야지 그냥 가군 전남대 합격권이니까 그럼 다른 나군의 전북대는 안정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겁니다. 자연계는 표가 좀 복잡하죠. 이건 모집 단위에 따라서 확통을 받아주는 학과도 있고 안 되는 학과도 있고 사탐이나 직탐을 받아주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어서입니다. 부산대만큼은 과탐을 선택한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렇게 확통이나 사탐을 받아주는 경우에는 미적이나 기하 또는 과학탐구에 가산점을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강원대는 미적과 기하에도 가산을 해주고 과탐에도 10% 가산을 해서 미적이나 기하, 과탐 선택자가 매우 유리합니다. 경북대는 미기에 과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확통에 5% 감산하는 식으로 반영을 하고 충남대는 과탐에 10%, 충북대는 과탐에 몇 과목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가산 비율이 다르죠. 사실 이런 반영 비율은 사회탐구나 확통을 선택한 학생들의 자연계열로의 교차 지원을 어렵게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그런데 작년에 이슈가 되었던 건 교차 지원이 이렇게 인문계열 학생들의 교차 지원이 아니라 자연계열 학생들의 인문계열로의 교차 지원이었죠. 작년 지거국 대학들의 경우에는 자연계열 학생들이 인문계열로 교차 지원한 케이스가 진학사 표본으로 봤을 때는 10% 정도밖에 안 되었어요. 물론 대학마다 차이는 있지만 서울권역의 선호도 높은 대학들에 비하면 낮은 수준이었죠. 올해도 이런 경향성은 비슷해서 지거국 라인에서 인문계열로의 교차 지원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수능 활용 방법에서 하나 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영어 반영 점수인데요. 이때 학생들이 어느 대학에 지원하는 게 유리할까, 이것들을 확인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등급 간 환산 점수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이 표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그것만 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보시면 강원대나 경북대, 전북대의 경우에는 1등급과 2등급의 차이가 3점으로 동일하죠. 여기서 전북대의 경우에는 국어, 수학, 탐구로 총점을 낸 다음에 영어로 가산을 하니까 1등급과 2등급의 차이가 그대로 3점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강원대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은 30, 자연계열은 20 이렇게 일정 반영 비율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인문의 경우에는 30%가 들어가니까 실제로 대학 환산 점수 차이로 계산하면 3점이 아니라 4.5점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경북대의 경우에도 3점이 아니라 3.75점의 차이가 나게 돼요. 그래서 단순 등급 간 점수 차이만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반영 비율을 고려한 점수 차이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국립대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보통 군별로 어떻게 지원하느냐를 통해서 내 지원 전략을 세울 수도 있을 텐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지거국에 지원한 학생들이 대부분 가나군 모두 동일한 대학에 지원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강원대를 통해서 표를 봐보면요. 강원대의 가군에 지원한 학생들이 나군과 다군의 어느 대학에 많이 지원했느냐를 볼 수 있는데, 나군에 가장 많이 지원한 곳은 강원대, 충북대, 수원대 순이고, 다군에 가장 많이 지원한 대학 수는 경기대, 홍익대, 가천대 순이죠. 대부분의 대학이 이렇게 강원대처럼 가군에서 강원대를 지원했다면 나군에도 강원대를 지원하고, 가군에 경북대를 지원했다면 나군에도 경북대를 지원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경북대는 국립대학이 아닌 영남대로도 동시에 지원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다만 이 순위가 올해도 비슷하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부산대 선발 인원이 앞에서 확인한 것처럼 늘어났고, 또 영남대는 선발 인원이 100명 이상 줄어들거든요. 따라서 올해 순위는 부산대와 영남대가 바뀔 수 있죠. 그런데 이런 것이 어떤 것을 의미할 수 있냐면, 아마 경북대와 영남대를 동시에 지원하는 학생은 영남대를 안정적으로 지원하고 경북대를 조금 도전적으로 선택한 경우일 텐데요. 안정적인 선택을 할 영남대 선발 인원이 줄면 경북대 선호도 높은 학과에 도전적을 지원을 하게 될 케이스가 줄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동일대학에 가장 많이 지원하는 이런 패턴을 벗어나는 곳이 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충북대입니다. 충북대에 나군 지원하는 학생들은 가군에 충북대보다는 충남대로 더 많이 지원했어요. 이건 모집 단위의 배치 때문에 그런데요. 충남대와 충북대는 유사한 모집 단위를 서로 다른 군에 배치를 했죠. 올해도 마찬가지고요. 예를 들어 충남대가 국어국문, 영어, 영문 같은 곳을 가군에서 선발하는데 충북대는 그 모집 단위들을 나군에서 선발하고 있고요. 충북대가 가군에서 선발하는 사회학과, 행정학과 같은 곳은 또 충남대가 나군에서 선발하고 있어요. 물론 정시는 점수에 맞춰서 과에 상관없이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도 있고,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대학에 따라 내 수능 성적이 유리하거나 불리한 경우들이 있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 성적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소신껏 지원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가군이나 나군의 경우에는 국립대학들이 선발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중복 지원하는 경우들이 많지만 다군의 경우에는 그런 모습을 보이진 않죠. 다군의 경우에는 보이는 것처럼 홍익대, 경기대, 인천대, 한국외대, 가천대, 단국대 등으로 지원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학생들의 합격률이 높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들이 다군의 경우에는 충원이 많이 돈다는 생각 때문에 소신 상향 지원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냥 한번 써봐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만 지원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연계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동일한 대학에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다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대학이 다양해지죠. 인문에서 보이지 않았던 수도권의 아주대나 중앙대도 눈에 들어오고 강릉 원주대나 제주대, 좀 더 다양해집니다. 그리고 인문계열과 다르게 나군 충북대 지원 학생이 가군에도 충북대에 가장 많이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연계열 학과들 같은 경우엔 충북대와 충남대가 같은 군에서 선발하는 모집 단위들이 꽤 많이 있고 그래서 이런 순위도 차이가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나군 충북대 충원율은 인문계열에 비해서 자연계열이 평균적으로는 낮게 나오는 편입니다. 충남대와 동시 지원해서 합격하는 경우에는 충남대로 빠지는 경우가 많을 수 있겠죠. 그런데 자연계열은 충북대 두 개 모집 단위에 모두 지원하고 합격했을 때 경우에 따라서는 가군에 등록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경우에 따라서는 나군에 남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작년 입시 결과인데요. 이런 입시 결과가 올해도 그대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학생들이 어떤 성적으로 어느 대학, 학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작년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일 겁니다. 먼저 인문계열인데요. 이 표를 통해서 이 대학의 우열을 가리려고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는 대교협이 발표한 백분위 70% 컷을 근거로 하는데 대학마다 수능 활용 방법이 다르다 보니까 정확히 매칭이 되는 건 아닙니다. 대략적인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략 백분위 70을 기준으로 전남대, 충남대, 충북대 경우에는 그보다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보였고 강원대와 전북대는 다소 낮은 입결을 가진 것을 볼 수 있고요. 부산대는 80을 기준으로 그보다는 조금 더 위에, 경북대는 그보다 조금 아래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입결이 다소 높은 쪽은 일반적으로 사범계열 학과들인데요. 대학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경북대나 부산대의 경우에는 백분위 평균 70 후반에서 80 초중반 정도는 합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소 낮은 강원대나 전북대의 경우에는 70 초중반 정도로도 사범계열 학과들에 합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스펙트럼이 매우 넓은데 의약학 계열을 제외하면 최근 학생들의 선호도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전자전기나 컴퓨터와 같은 모집 단위의 입결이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재작년에는 굉장히 낮은 성적으로 정시 지거국에 합격한 케이스들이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충북대 수학과 같은 경우가 크게 화제가 되었었는데 사실 충북대뿐만 아니라 계속 학령 인구가 줄어들고 있었기 때문에 부산대 같은 경우에도 지원자의 90% 이상 합격하는 학과들이 꽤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재작년의 경험 때문인지 경쟁률이 굉장히 크게 올랐기 때문인데요. 올해는 선발 인원이 줄어든 대학들이 많아서 올해 역시 경쟁률이 낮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지원자 대부분이 합격하는 그런 학과는 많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경북대, 상주나 전남대 여수처럼 지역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학과들이 있을 수 있지만요. 이상으로 강원대, 경북대, 부산대, 전남대, 충남대, 충북대 이렇게 7개 지방 거점 국립대학의 2023학년도 정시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많은 대학을 하나로 묶어서 이야기하려다 보니까 부족한 점이 있었을 텐데요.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잊지 않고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